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날도 뜨거운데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너무 더우셔서 천막 밑에 계셨어? 오래 기다리셨어? 저도 어머니 아버님 너무너무 뵙고 싶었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더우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고 집에 갈게요. 너무 이 땡볕에 너무 오래 기다리셨잖아, 어머님들. 네? 우리 희망걸 너무 더워 보여가지고 오늘 정해진 곡수가 네 곡이거든요. 이거 세 곡까지만 딱 끊고 집에 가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우리 어머님들 어떻게 할까요, 노래를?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요 다음 곡이 김희재가 좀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좀 느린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느린 노래 할 분위기가 아니야. 그래가지고 노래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 신나게 한번 춤 한번 추시라고 준비했는데 같이 춤 한번 추고 놀아볼까요? 네! 김희재가 마지막이래요. 이 뒤에 더 나올 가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모든 스트레스 다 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신나게 흔들어 제껴 보입시다. 장윤정 선배님의 옆집 누나 보여드릴게요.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에이! 몰아보시라! 옆집 오빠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남자랍니다. 울적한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볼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틀어줄게. 오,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오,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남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오빠 수는 약속 내가 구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요, 내가 곁에 있어줄게. 꼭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꼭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남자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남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옆집 오빠랍니다. 다 주고 싶어 모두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오늘 밤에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영원히 변치 않을 남자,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남자랍니다. 옆집 오빠랍니다. 힘이 좀 올라오세요. 노래 잘 바꿨죠? 그 우리 아버님들 옆에서 막 춤추고 계신데 어, 춤추실 분들 나오셔서 추셔도 괜찮아요. 그 우리 병원 선생님들 막지 말아주시고. 왜, 왜, 왜? 안 보여서? 안 보여서? 오늘은 같이 노는 날이야. 그래서 노실 분들은 다 노셔도 돼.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제 지금부터 신나는 노래를 쭉 달릴 건데요. 다음 곡 김희재 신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김희재 신곡 제목이 여러분 아직 내가 말 안 했잖아. 성격도 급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되는 노래예요. 제목이 우야노. 우야노. 제목이 우야노. 자, 우리 희랑별 조용 이쪽에 어머님들 안 하셔. 왜 이렇게. 제목이 그렇지, 우야노. 한번 들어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자, 박수 힘차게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우야노 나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노 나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나쁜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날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박수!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노래도 엄청 나오죠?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바다 근처에 와서 좀 날씨가 선선할 줄 알았어요. 근데 선선한가요, 날씨가? 아, 선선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그럴 줄 알고 어, 이렇게 굉장히 가벼운 옷으로 이뻐요. 오늘 좀 특별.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선글라스가 아주 멋지십니다. 다음에 저도 좀 빌려주세요. 네, 저도 좀 꼭 한번 써보고 싶네요. 어, 야외에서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데 어, 건강해 보이시고 김희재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더 우리 어머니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안 된다고 떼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해진 노래가 있어요, 정해진 노래가. <laughs> 안 돼요, 어머니? 선글라스가 아주 멋있으시네. 어머니 잠깐 저 좀 빌려줘 보세요. 에? 가입했대. 어디 가입했노? 아, 니 거 했다. 아, 내 거 팬클럽. 자, 끼봐라 괜찮다. 그래서 한번 껴볼까요? 살아있습니까? 우였습니까? 소리 한번 질러보이소. 그럼 이제 다시 돌려드려야 되겠지? 얘라마 쿨하시네. 그럼 이거 한번 끼고 한번 노래 한번 해볼까? 예? 예? 자, 다음 노래 원래 마지막 곡인데 혹시 아쉬우신 분들? 우리 팬클럽만 아쉽나봐. 이쪽에 어머님들은 반응이 전혀 없으시네. 김희재 이거 노래 한 곡만 하고 갈까요? 아니에요? 어, 왜 이렇게 웃으셔? 이게, 이게 선글라스가 별로야? 막 옆에서 여기서는 벗어보라 벗어보라 이러시는데. 아, 그래? 정리가 없다고. 어머니 이거 도로 가져가시래. 와이카노 미안테 사랑아 제발 이따 안 부를기다. 양사 이쁘네. 예, 박수 한번 쳐주이소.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어머님들 많이 계신 관계로 어머님 아버님 좋아하실 만한 김희재 노래가 한 곡 있어요. 그 노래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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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예, 예. 어, 제일 좋아 보인다고? 예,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입니다, 아버지. 이제 빨리 들어가셔. 나 노래해야 돼. <laughs> 자, 김희재 노래 중에 정든 사람아라는 노래가 한 곡 있어요. 어머니 아버님 많이 계셔서 정통 트로트 곡이거든요. 어, 박자도 굉장히 쉽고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든 사람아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박수 힘차게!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잡지도 못했다. 감사합니다. 정든 사람아, 우리 어머님 좋아하시네. 정든 사람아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공식적인 마지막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주에 와서 여러분들 만나 뵈서 왜 이제 브이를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멋진 장갑 끼셨네. 어, 강아지도 너무 이쁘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부탁을, 어떤 부탁을 하시려고? 연예인들하고 사진을 많이 찍는 스타일이거든? 내 사진을 한번 찍고 싶은데 내, 내 어머니 보니까 신영 누나를 보는 것 같네. <laughs> 연예인들하고 많이 찍었거든. 어, 요 화면도 안 나오네, 어머니. 와이라노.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다비 이모를 여기서 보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즐거워해 주시고 김희재 반가워해 주시고 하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응? 부러워요. 어떻게 부러워서? 어떻게 부러워서?
우리도 찍어줘!
응?
우리도 찍어줘!
어떻게 찍어줘? 어? 단체 사진 찍자고? 단체 사진? 우리 매니저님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세상 가장 예쁜 포즈. 하나, 둘, 셋.
아, 안 보여요. 거기 그렇게 하면 내가 안 나오잖아.
어떻게 소원 성취하셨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김희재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멋진 연주를 해주신 분들이 계시죠? 이분들께 박수를 한번 드려야 될, 될 텐데 우리 김현호 감독님과 멋진 관현악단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우리 저번에 뵀을 때 제가 빵빠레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다음에 꼭 할게요.
그때도 다음에 하신다 그랬는데 다음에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 신나게 한번 놀고 돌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희랑별 사랑해요. 돌리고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을 제발 왜 안 해?
자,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게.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진짜 살자 매달린 연호 내 사랑아 당신 사랑 느끼는 자고 자고 최고니 입을 비춰도 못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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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게 잘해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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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한번 뒤돌아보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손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머리 위로 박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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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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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눈이 빛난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주차 살짝 매달린 영혼의 사랑 당신 사랑 이들을 차곡차곡 채우니 이토록 못되더라. 같이 볼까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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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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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이에요. 손 높이 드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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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
네, 르네상스 공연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멋진 연주로 무대를 가르쳐 주신.